안녕하세요. 저는 TAIE 국제학교 담당자 최지선입니다. TAIE 국제학교 등록을 원하시면 웰컴 투 캐나다로 문의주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TAIE 국제고등학교의 최지선입니다. 저희 학교 간단히 소개를 드리면요. 저희 학교는 토론토 다운타운, 그 중에서도 완벽하게 중심인 다운타운 코어에 위치해 있고요. 이튼 센터, 토론토의 타임스퀘어라고 불리는 이튼 센터가 도보 5분에 있습니다. 그 정도로 이제 굉장히 코어에 있고요. 그리고 이제 주변에 명문 대학들이 굉장히 많이 위치해 있어요. 그래서 토론토 대학교나 라이어슨, 이제 TMU 대학교로 이름 변경을 했죠. 그리고 이제 오캐드 디자인 스쿨이나 아니면 조지 브라운 컬리지까지 학교에서 모두 도보 15분으로 이동이 가능한 그런 다운타운 코어에 위치해 있습니다. 그래서 학교 주변에는 대학교 학생들이 이제 주로 거주하는 밀집 지역이고요. 그리고 저희 학교 국적 비율은 굉장히 다양하게 운영되고 있습니다. 한국 학생들은 항상 20% 유지하고 있고요. 그리고 중국, 홍콩, 대만 쪽 학생들 25%, 베트남 학생들 25%, 그리고 아프리카 리전의 학생들 20%, 그리고 나머지 10%는 기타 국적으로 뭐 이란, 러시아, 아르헨티나, 스리랑카, 페루 이쪽 학생들이 10%를 차지하고 있고요. 그래서 굉장히 다양한 국적으로 이제 여러 다양한 이제 인터내셔널 학생들, 국제 학생들과 같이 수업을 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저희는 대학 관련된 리소스, 그러니까 대학 입시 정보를 굉장히 풍부하게 제공하는 학교인데요. 이제 크게는 세미나와 박람회로 나뉩니다. 그래서 세미나 같은 경우에는 이제 10월부터 2월까지 특정 일자의 담당자들이 입시 세미나를 학생을 위해, TAIE 학생들만을 위해 열어주시고요. 그리고 11월 말 또는 12월 초 매년 이제 저희가 크게 박람회를 진행하게 되는데요. 15개에서 20개의 대학들이 한날 한시에 오셔서 학교에 부스를 세우시면, 그러면 이제 학생들이 본인이 가고 싶은 대학 또는 지원을 완료한 대학에 가서 본인 어플리케이션에 대한 구체적인 질문을 하실 수 있고, 그리고 컨택도 이제 명함도 받아볼 수 있는, 그래서 이 어플리케이션에 나중에 문제가 생기면 이제 그 대학교 담당자에게 이제 쉽게 연락을 할 수 있는 그런 정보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 학교는 다운타운의 유일한 보딩 스쿨이에요. 그래서 기숙사 제공을 하고 있고, 실제로 한국 학생들 90% 이상이 학교 도보 2분에 위치한 기숙사 두 곳에서 거주 중입니다. TAIE 국제고등학교로 오세요.